자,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 차원의 틈에서 상대방이 지팡이다 그러면은 지팡이끼리는 동족이니까 치지 말자. 야, 돼지도 돼지는 안 먹는다. 먹나? 매트 이십사 트. 이십사 트면 진짜 이게, 이게 얼마니? 아, 제발! 와! 그 출듯 말듯 해야지. 이렇게 한 번 해주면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야, 이 출듯 말듯 해야지. 차원의 틈 기대된다. 아, 어떤 느낌일까? 자, 오늘 뽑기는요, 좀 빠르게 빠르게 좀 진행을 해야 됩니다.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달려야 돼. 고민을 좀 했어요. 이거를 신화도전을 할지 아니면은 컬렉을 할지. 신화도전을 하자. 예, 제 결론은 그냥 신화도전을 하자. 예, 이걸로 그냥 확정을 잡았습니다. 오십 개. 야, 오십 개가 max였구나. 짜잔. 오, 열, 열하나. 야, 오십 개 합성해서 열하나. 나쁘지 않지. 삼십칠 개. 짜잔. 하나, 둘, 셋, 열하나. 와, 많다. 어? 아, 성의를 지금 뽑아야 되는데 구백사십사 장이야. 제가 영웅을요, 한 번에 천장 십오 트를 할게요. 전설이 몇 장 뜨나 보자. 어때? 그 금방 할 것 같거든. 내가 이거 보니까 이거 천장 가까이 됐는데 벌써 이만큼 빠진 거 봐, 보면은 금방 하네 이거. 아, 자연산을 앞에서 여섯 마리를 뽑아갔대 빅보스가. 음. 걔는 뽑기권이 몇 장이었던 거야? 한 이천만 원어치. 그럼 내가 더 많네 개수가. 이게 오케이! 좋았어! 자연산 너무 좋잖아. 진짜 내가 자연산의 왕이야. 이거 뭐 보여줄 수 없고, 아 보여줄 수도 없고 진짜. 일단 현재 스코어는 전설 자연산 하나. 근데 이 백만 다이아에서 전설 자연산 하나로 나이스 하기에는 좀 그래. 한 개 정도는 더 나와야지. 신화도전은 무조건 할 거예요. 그죠? 이거 신화도전 못하면 그것도 사고 아닌가? 백만 다이아로 전설 네 마리가 안 나오면 그것도 사고야. 각 라인을 대표하는 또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야, 이거 어세가 좋을 수도 있겠는데? 아, 이거 어세판이네. 어비스에서 그 눈동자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안 죽다가도 옆으로 빠져갖고 은신해버리면은 할 거 없으니까 지금 준비해야 될 게 어세들이 아주 그냥 신나게 살아남을 거란 말이지. 치면은 트루비전. 아, 근데 이걸 쓰게 되면 와, 이걸 뭘 갈아야 되니? 어쌔신, 은신 대비해서 헤븐스톤, 트루비전, 어비스 포인트 삼십만 아, 이거 진짜 고민된다. 와, 뭐 하나 뺄 게 없네. 근데 일단은 차원의 틈을 하고 나면 그 다음 차원의 틈은 어떻게 해야 할지, 그리고 거래소에서 물품들이 얼마 정도의 책정이 될지 우리는 오늘 차원의 틈 마스터를 할 수가 있긴 있을 거예요. 그죠? 자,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우리 차원의 틈에서 상대방이 지팡이다 그러면은 지팡이끼리는 동족이니까 치지 말자. 야, 돼지도 돼지는 안 먹는다. 먹나? 지팡이만 하면 좀 그러니까 우리 그 원소구 들고 우리 마법 계열끼리 서로 안 치는 거 어때? 아, 천구백이면은 다들 약한 캐릭 아니잖아. 한 방이 안 넘어가 절대로. 어떤 전장이 가장 좀 치열할까? 절대로 한방 싸움 안 남. 공격력에 따라서 차이가 날 수 있음. 뭐 이런 느낌인데 선빵 필승. <laughs> 선빵, 선빵 필승. 여기서부터는 이제 어, 방어 수치에 따라 방어 수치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그런 모습 나올 것 같지 않아? 야, 이거 되게 웃길 것 같긴 해. 그치? 이 구간마다 그 구간마다 공격력이냐 방어력이냐 차이가 좀 보이거든? 이거 후기 좀요. 이 동급 라인대 분들하고 이제 만나잖아. 만나면은 이게 일주일에 두 번이야. 두 번인데 저기서 나오는 게 전설 무기 조각이 나와. 비싸다고 맛있다고. 좀 있으면 월드 거래소 나이스 좋아. 월드 거래소가 나오는 순간 그냥 저거는 이천 다이아 삼천 다이아 갈 수도 있어. 자, 현재 매트드나 볼게요. 하나, 둘, 셋,
열둘, 열셋, 열넷.
일흔. 와, 와, 전설 이십 트야 씨. 야, 자연산 전설은 한 개밖에 안 나왔다. 천장이면 이제 백만 다이아인데 거기서 자연산 전설이 한 개밖에 안 나왔어. 근데 빅보스는 여섯 장 나왔대. 걔가 우물에 있는 물을 다 마셔갖고 우물 물이 다 떨어진 거지. 아, 말라버렸네. 아, 소름 끼치네. 씨. 매트 이십사 트. 이십사 트면 진짜 이게 이게 얼마니? 아, 제발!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이거 평탄가? 와, 모르겠다. 와. 근데 그림이 너무 이쁘다. 레이븐 하면서 나 이 그림 처음 봐. 짜잔! 와, 두 마리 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신규 안 나옴. 와, 신화도전 이트 갑니다. 근데 얘 컬렉션 뭐야?
아, 무조건 해야 되네. 아홉 번 안에 무조건 나올 거 아니야? 안 나올 수가 없잖아. 자, 씩씩하게 보여줘. 문 열고 나와. 야, 이 너무 시, 그 출듯 말듯 해야지. 이렇게 한 번 해주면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야, 이 출듯 말듯 해야지. 공격력 치명타 확률 일 점 오 쭉쭉쭉쭉쭉 갑니다. 좋습니다. 예. 신화 이트 바로 갈게요. 아, 못 보겠다. 씨. 슛. 결과는 결과는 뭐야? 나보다 여러분들이 먼저 봐 지금. 울어? 왜? 울지 마! 웃어봐! 조졌, 조졌구나. 자, 전투 준비를 이제 슬슬 한번 해봐야 될 거예요. 그죠? 저도 이제 전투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팔!
어 여기 마 네 맞을 것 같아요.
여기가 팔.
예, 팔 차원이 천구백 이상인가요?
예.
네.
예, 다음부터는 제가 나이별로 나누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일단 저희 연합의 그 대표들이 지금 이 안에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아, 이게 팀이 팀이 매칭이 되나요?
방송 봐야 되겠다.
이거 모르, 모르겠어요. 뭐가 뭐가 어떻게 될지 오늘은.
이 안에 계신 분들이 맞으면 아야 하세요. 아시겠죠?
<laughs> 알았어요.
어.
<laughs> 예, 우리, 우리의 신호는 맞으면 아야! 아야, 잠깐 멈춰봐! 어? 안 멈추면은 일단 저기에 맞아 까세요.
오케이.
예, 우리가 팀플이 돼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팀플이. 확실하게.
네.
잘 한번 놀아보시죠. 신나게. 자, 들어가자!
네.
지금 몬스터 쳤어요?
아니 없어요. 나 지금 내, 내 주위에 아무도 없는데 지금.
나도 아무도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맵이 우리가 충분히 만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긴 하거든요, 이게.
예, 그 맵이 큰 거 같진 않은 것 같아요.
예, 생존해갖고, 야, 메시로 모여갖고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음음.
다음에는 모여갖고 그냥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냥 다 따버리는 게 정답인 것 같긴 해요.
음. 맞아.
맞죠?
모여서. 예.
예. 그래도 이게 완료가 되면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들어갈게요.